당신의 노년은 편안하십니까? 오늘은 한 할머니의 사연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올해로 일흔세 살이 됐습니다. 남편은 오 년 전에 세상을 떠났고 그때부터 홀로 살아왔어요. 혼자 남겨진다는 게 생각보다 두렵더군요. 그래도 믿는 구석이 있었으니 바로 아들 셋이었죠. 자식들을 위해 젊을 때부터 없는 살림에 아껴가며 애들을 키웠습니다. 남편도 공무원이었고 저도 학교 급식소에서 일하면서 성실히 돈을 모았어요. 그래, 젊은 시절에는 모든 걸 자식들에게 투자했습니다. 좋은 교육을 시켜서 그들이 저를 돌봐줄 거라 믿었으니까요. 큰아들은 대기업에 들어갔고 둘째는 공무원이 되었고 막내는 의사까지 됐습니다. 그들만 보면 정말 뿌듯했어요. 하지만 자식들이 잘 된다고 해서 부모가 항상 행복한 건 아니더라고요. 큰아들은 결혼한 지 십 년이 넘었는데 며느리와 사이가 좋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며느리가 왜 나에게 그렇게 차갑게 구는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매번 명절 때 집에 오라고 해도 바쁘다는 핑계로 안 오고 오더라도 서둘러 가버리기 일쑤였어요. 한 번은 용기 내서 큰아들에게 물어봤죠.
너희 집사람이 왜 나를 그렇게 멀리하냐?
그런데 돌아온 대답은 차가웠습니다.
엄마, 며느리한테 부담 주지 말아줘요. 요즘은 시대가 달라서 부모님 부양을 강요하는 게 아니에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머리가 하얘졌어요. 저는 분명히 그 아이들을 위해 희생했는데 돌아오는 건 부담 주지 말라는 말뿐이었으니까요. 집에서 혼자 그 말을 곱씹으며 얼마나 눈물을 흘렸는지 몰라요. 더는 큰아들 집에도 가지 않게 됐습니다. 둘째는 그나마 자주 연락을 하곤 했어요. 공무원이라 경제적으로는 큰 걱정이 없었지만 늘 본인 가정에 신경 쓰느라 제게 신경 쓸 여유는 없어 보였어요.
엄마, 내가 형편이 좀 나아지면 그때 도와드릴게요.
하지만 그 그때는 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막내가 저를 찾아왔어요. 의사로 잘 나가고 있었지만 그 역시도 결혼 후 바빠서 자주 보지 못했죠. 그날은 좀 달랐어요. 막내가 걱정스러운 얼굴로 말하더군요.
엄마, 이번에 큰 돈이 필요해서 엄마가 가지고 있는 그 아파트 좀 처분하면 안 될까?
남편과 함께 살았던 그 아파트는 제 유일한 자산이었어요. 젊은 시절 함께 고생하며 모은 돈으로 겨우 장만한 집이었죠.
그 집을 팔면 저는 어디로 가야 하나 고민이 밀려왔습니다. 그런데 막내가 설명하기를 그 돈이 있으면 큰 투자를 할 수 있고 나중에 더 좋은 집을 사주겠다는 거였어요. 믿고 싶었죠. 하지만 마음 한편에서는 불안감이 밀려왔습니다. 만약 그게 실패한다면 더 이상 돌아갈 곳이 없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밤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자식이 하는 말이니까 믿어야 하지 않나 싶어서 결국 아파트를 팔기로 결심했습니다. 아파트를 팔고 받은 돈은 막내에게 전부 넘겼습니다. 하지만 그 후 몇 달 동안 막내는 아무 소식이 없었어요. 불안한 마음에 먼저 연락을 했지만 돌아온 대답은 충격적이었어요.
엄마, 그 투자 실패했어. 미안해.
그 순간 제 눈앞이 캄캄해졌어요. 집도 돈도 다 날아가 버린 겁니다. 저는 결국 작은 전세방을 얻어 살게 됐습니다. 아파트에서 혼자서 넉넉하게 살던 시절이 그리워졌지만 이제는 그때로 돌아갈 수 없다는 현실이 너무나 뼈아팠습니다. 그 이후로 자식들과의 관계도 소원해졌어요. 큰아들은 여전히 바쁘다고 핑계대고 오지 않고 둘째도 본인 가정 돌보느라 정신이 없고 막내는 미안하다며 가끔 얼굴을 보러 오긴 하지만 그때마다 마음이 아팠습니다. 젊었을 때는 자식들이 잘 되기만 하면 제 노후는 자연히 보장될 거라고 믿었어요. 조금 더 제 자신을 위한 저축이나 연금 같은 걸 준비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땐 이런 생각조차 못했어요. 자식이 곧 보험이라고 생각했죠. 그렇게 전세방으로 이사하고 나니 현실이 너무 달랐습니다. 이십 평도 안 되는 작은 집에 혼자 살게 된 거죠. 처음에는 적응이 잘 안 되더군요. 남편이랑 같이 살던 아파트는 저에게 마지막 남은 자존심이었는데 그걸 잃고 나니 스스로 가치가 없는 사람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그 이후로 막내와의 관계였어요. 막내가 미안하다며 가끔 찾아오긴 했지만 솔직히 그 얼굴을 마주하는 게 쉽지 않았어요. 투자에 실패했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으니 무슨 말을 해도 마음속 깊은 곳에서 서운함이 가시질 않았죠. 그런데 어느 날 막내가 또 찾아왔습니다. 이번엔 좀 심각한 얼굴이었어요.
엄마, 나 진짜 미안한데 이번에 병원 일이 잘 안 돼서 또 돈이 필요해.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또 돈이라니, 이미 줄 수 있는 돈은 다 줬는데 더 어디서 구하라는 말인가 싶었죠.
저도 감정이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너 그 돈으로 무슨 일을 벌인 건데? 내가 너한테 준 돈 다 어디 갔어?
막내는 고개를 떨구며 변명하듯 말했어요.
엄마, 그게 다 잘 될 줄 알았는데 상황이 생각보다 안 좋아졌어.
그때는 참지 못하고 화를 냈습니다.
너 하나 믿고 내가 평생 모은 돈 다 줬는데 이제 와서 또 달라고? 더는 안 돼. 난 이만하면 됐다.
막내는 제 반응에 충격을 받은 듯 잠시 아무 말도 못하더군요. 그 눈빛을 보니 마음이 더 아팠습니다. 그래도 저는 단호하게 거절했어요. 이번만큼은 주지 말아야 한다고 스스로에게 다짐했습니다. 하지만 그 일이 있은 후로 막내는 연락을 끊었습니다. 처음에는 섭섭해서 그랬겠거니 했는데 시간이 지나도 연락이 없으니 불안하더군요. 결국 먼저 전화를 걸었지만 막내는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그렇게 여러 번 시도했지만 매번 같은 결과였어요. 그제야 알았습니다. 막내도 이제 저를 멀리하기 시작한 거죠. 그러던 중 큰아들 집에서도 일이 터졌습니다. 명절이 다가오자 큰아들네 집에 인사라도 하려고 전화를 걸었는데 아들이 전화를 받자마자 불편한 목소리로 말하더군요.
엄마, 이번 명절에는 우리 그냥 쉬기로 했어. 며느리도 피곤하고 아이들도 많이 컸잖아. 우리끼리 시간을 보내려고.
그 말의 순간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한참 후에 겨우 목소리를 가다듬고 물었죠.
그러면 내가 갈 수는 없겠니?
하지만 아들의 대답은 더 차가웠습니다.
엄마, 미안한데 며느리가 좀 불편해할 것 같아.
그럼 다음에 보자.
전화를 끊고 나서 혼자 앉아 있는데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 자식을 위해 희생한 인생이었는데 이제는 저를 피하고 멀리하는 게 그들에게는 자연스러운 일이 되어버린 것 같았어요. 둘째 아들은 그나마 가끔 전화를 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그도 바빠서 자주 보지는 못했어요.
그냥 엄마 잘 지내세요.
형식적인 인사 정도였죠. 속으로는 그 애도 곧 나를 떠나겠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식들에게 기대지 말았어야 했는데 이제 와서 후회해봐야 소용없다는 걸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이제 자식들에게 더 이상 기대하지 않겠다고 마음을 다잡았지만 마음은 쉽게 정리가 되지 않더군요. 어느 날 몸이 너무 아파서 혼자 병원에 갔어요. 기다리던 시간이 참 길었습니다. 예전엔 남편이 아플 때 제가 곁에서 지켜주었고 저도 남편이 있으면 든든했었는데 이제는 혼자였죠.
병원 복도에서 혼자 기다리는 시간, 그 순간이 너무 길게 느껴졌어요. 간호사가 제 이름을 부를 때마다 눈물이 나려고 했습니다.
내가 혼자 병원에 와야 하나?
자식들 생각이 자꾸 났지만 연락을 할 용기가 나지 않았어요. 그때가 설날을 며칠 앞두고 있었던 때였어요. 원래대로라면 가족들이 모일 명절이었지만 저는 혼자 병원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몸이 아프니 더 외롭고 쓸쓸했어요. 옆 침대에는 가족들이 찾아와 환자와 웃고 이야기하는 모습이 보였죠. 그 모습을 보니 나도 한때는 저런 순간들이 있었는데 이제는 그저 남의 이야기처럼 느껴지더군요. 그래도 그날 저녁 둘째 아들이 갑작스럽게 병문안을 왔습니다. 둘째가 병실 문을 열고 들어오던 순간 너무나 놀랐습니다.
엄마, 많이 아프세요?
둘째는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제 손을 잡았어요. 그 순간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그냥 둘째 손을 꽉 잡았습니다. 그동안 자식들에게 너무 실망만 하고 서운한 마음만 가득했던 제가 그 순간만큼은 그저 누군가 곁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됐습니다.
엄마, 미안해요. 그동안 많이 신경 못 썼어요. 요즘 일이 너무 바빴어요.
둘째는 변명처럼 말했지만 저는 그 말마저도 고마웠습니다. 제 마음을 어떻게 전해야 할지 모르겠어서 그냥
괜찮다.
라고만 했습니다. 하지만 그 짧은 시간 동안 아들은 다시 마음을 다잡고 저를 돌보겠다고 했어요. 그날 병원을 나서면서 큰아들과도 이야기해 보겠다고 말하더군요. 그리고 설날이 가까워졌을 때 둘째 덕분인지 큰아들도 연락을 해왔습니다.
엄마, 이번 명절에는 우리 집에서 식사하시죠. 며느리랑 상의해서 다 준비해놨어요.
솔직히 처음엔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멀어졌다고 생각했던 자식들이 이제 와서 다시 제게 다가온다는 게 낯설었죠. 그래도 그 순간만큼은 모든 서운함을 내려놓고 싶었어요. 설날에 큰아들 집에 갔을 때 며느리도 환한 미소로 맞아주었습니다. 마음속에 쌓였던 미운 감정들도 조금씩 풀리더군요. 자식들이 바쁘고 그들 나름대로 가정에 집중하느라 저를 외면한 것이 아니라 그냥 너무 많은 것들을 기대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전히 마음속에 남은 서운함이 완전히 없어지지는 않았겠지만 다시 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찾아왔다는 건 정말 다행스러운 일이죠. 노년에는 자식들에게 너무 많은 기대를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식들도 각자의 삶이 있기에 부모가 기대를 덜하면 오히려 관계가 더 편해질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죠. 이제는 자식에게만 의지하기보다 혼자서도 즐길 수 있는 일들을 찾고 건강과 경제적인 준비에 더욱 신경 쓰려고 합니다. 두려움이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겠지만 스스로의 삶을 꾸려나가는 것이 노년에 더 중요한 과제라는 점을 깊이 느끼게 되었습니다. 정말 많은 것을 깨닫게 해주는 사연이었네요. 가족과의 갈등 그리고 자식들에게 기대했던 마음이 변하면서 할머니도 스스로의 길을 찾아가는 과정을 보니 우리도 한 번쯤은 스스로의 삶을 돌아보게 됩니다. 이제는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도 중요하지만 그만큼 나 자신을 돌보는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게 되었네요. 여러분도 이 사연을 통해 많은 위로와 교훈을 얻으셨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보내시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